고양이 똥을 치우며 투닥거리는 두 여자.
저리 가라고.
저 죄송한데 두 분 싸우실 거 <laughs> 싸우실 때도 꼭 카메라 앞에서만 싸워주세요.
아, 너 저리 가.
싸우는 거 아니에요.
진짜.
일단 뭐 인사.
잔소리 엄청 해요.
네, 맞아요.
장난 아니야, 진짜.
그건 저도 인정합니다.
너 이름 왜 바꿨어, 그럴 거면은.
인사부터 시작해 주시죠.
여긴 어디냐면은 우리 멤버 언니.
방금 보셨을 거예요.
그렇지, 방금 보셨겠지만 신혼집이에요. 이쪽에 보시면 창문 시트를 우리 언니 집에도 한번 해주려고 출장 서비스를 왔습니다.
어, 밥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저 아직 화장을 안 했지만, 네, 조금 이따 더 이뻐질 예정인데요.
화장 안 해도 예뻐요.
네. 어, 또 그런 식으로. <laughs> 고우리입니다. 화장 좀 할게.
네, 알았어.
네.
준비해.
네?
윤학계, 윤학계.
윤학계?
아, 두 분, 두 분 왜 이렇게 카메라 없는데 계속 떠드세요?
윤학계라 그래?
이러면 안 돼요.
야, 그 카메라 항시 켜고 있어야 돼, 우리는.
아, 알았어요. 그러니까.
윤?
우리는 대화 자체가 컨텐츠이기 때문에 무슨 얘기가 나올지 몰라.
어? 아니, 내가 어제 네 거 봤거든, 그거.
뭐 봤어?
토카토카.
아, 토카토카?
어.
몇 번째 토카토카를 봤어? <laughs> 토카토카를 하도 많이 쳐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많이 해?
그게 엄청 잘 나와서.
토카토카 추는 사람인 줄 알 것 같아, 사람들이.
맞아.
<laughs> 뭐 하는 애야?
진짜.
조현영 토카토카! <laughs> 돈맛 좀 봤다고, 이거, 이거.
정말 안 봤어. 아직 적자라고. 육 개월 동안 적자여서 나 얼마나.
옛날에 나 이런 것도 못 본 것 같은데, 아주. 이제 뭐 십칠만이다 이거야? 우리 현영이 옛날에 유튜브 막 때려친다고 할 때.
때려친다고 한 적 있었어요?
아니, 때려쳐야 되나?
아,
라는 생각.
아.
그 얘기는 주기적으로 했어요. 언니 안 될 것 같아. <laughs> 피디님 너무 불쌍해.
왜? 내가 불쌍해. 얘가 나 얼마나 킹받게 하는 줄 알아?
서로 상극이야. 둘이 진짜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어, 그래서 재밌는 거야. 근데 오늘 뭐 하는 거야?
창문 밥 먹고 노가리 까는 거.
창문 하는 거 빼고. 밥을 먹으면서 토크를 좀 할까?
그렇다. 아직 촬영을 시작도 안 한 상태다.
아! 아!
수고하세요. 정말요.
아!
미친놈 아니야.
추석 때마다 원래 붙잡아놓고 막 일 시켰다고.
추석마다 우리 언니를 좀 자주 만났어. 나를 부려먹었거든, 항상. 전 부치고 이럴 때 나를 부려먹은 적이 많아.
너 근데 솔직히 그 덕에 되게 늘었지? 대답 잘해라.
맞지?
너 내 덕에 이 년 연속으로 전 붙여가지고
아, 그러니까 나 전 부치는 방법을 잘 몰랐는데,
내가 너 시집갈 준비 다 해주는 거야. 어?
그리고 아, 이렇게 손이 크면 망하는구나, 이런 그런 생각을 했지.
내 손이 좀 크긴 커, 그지?
언니도 유튜브 채널이 있긴 있잖아.
아, 근데 지금 중단됐지?
유튜브가 진짜 쉽지 않아.
유튜브가 힘들어.
왜 근데 이렇게 거들먹거리듯이 얘기해요?
진짜
아니 뭐 좀 돼요?
쉽지 않다는 걸 느끼고 있어서 언니한테 얘기하는 거야.
그쵸.
뭘 거들먹거려. 아직도 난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해.
이 방송이 이제 나갈 때쯤에는 아마 오픈이 되, 됐을 거야?
우리 언니가 엠비엔에서 테니스 예능을 들어가게 됐대요.
엠비엔 시끄럽다.
오, 축하합니다.
취직 축하. 내일은 위닝샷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근데 나 진짜 어렵게 들어갔거든.
언니가 그때 미팅이 들어와가지고 미팅을 보러 갔는데 어, 막 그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막.
나 너무 절실했어, 정말. 그게 돼가지고 난 진짜 너무너무 행복해, 요새. 내가 회사를 나와가지고 매니저 없이 막 혼자 현장 가고 그랬는데 오히려 나 더 좋은 것 같은 게 스태프들이랑 같이 밥 먹고 막 이러니까 더 친해지고, 옛날에는 정신이 없잖아.
음,
우리 스태프도 챙겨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얼굴이랑 이름도 더 잘 외워지고.
음, 그게 진짜 좋다.
옛날에는 그치, 뭔지 알지?
진짜 아무리 같이 해도 이름도 모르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
이름이랑 어 맞아 맞아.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 먹을래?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왜 자꾸 씨,
얼빡샷?
들어오지 말라고 씨. 집밥이 최고요.
최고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우. 급하게 했습니다. 오기 이십 분 전에 내가 일어나가지고.
달력이 안 써놨었어?
응, 왜 그랬지? 다다음 주랑 다음 주랑 헷갈렸나 봐. 네가 다다음 주라고 하지 않았냐?
날짜 콕 집어서 얘기했을걸? 맞아, 진짜.
야, 너 이렇게 양념을 처발처발하면 어떡하니? 김치는 원래 딱 집었으면 이렇게 바로 가져가는 거야.
그거 알지? 언니들 잔소리 장난 아니야.
너 닮아서 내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언니를 닮았지. 언니가 어떻게 나를 닮아.
너 왜 이렇게 말을 잘해줬어? <laughs> 되게 논리정연해졌다? 응, 옛날엔 말도 못하더니.
아, 옛날에 진짜 말을 잘 못했어.
맞아, 막, 막 말을 못해가지고 막 열받아서 울고 그랬잖아.
아니, 진짜 많이 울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울었다는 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
얘가 화가 많아서 울었어요. <laughs> 무슨 말은 해야겠고 욕은 못하니까.
지금은 그냥 욕을 해버리니까
아니, 아니.
뭔지를
옛날에는 진짜 눈물이 많았어. 그래서
감정이 되게 풍부했어.
그때 다 썼나?
아니야. 분노를 잘 느꼈지.
세상에 불가, 불만이 좀 가득했지.
되게 시니컬했었던 것 같아. 그러다가 내가 어, 그때 얘기했던 성대 수술하고 쇠고뼈 부러지고 그때 내가 언니 나 부처처럼 살 거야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때 전후로 많이 착해졌다고 하는데 진짜 달, 달라졌나요? 그래도?
아니야? 맞잖아.
어떤 느낌이었냐면, 너 이거 왜 다쳤는지 상세히 설명했어?
어.
그 이거
어, 아니요. 세, 세월 얘기 한 번도 안 했어요.
안 했어?
왜 다쳤는지는 얘기 안 했어요. 그냥 다쳤다고 하고 했어요.
내가
상세히 그 얘기를 해야 내가 지금 말하는 게 이해가 가, 사람들한테.
아니 내가 쇠고뼈 어떻게 다쳤냐면 수술하고 말을 일절 못할 때 병원을 갔어. 검사를 맡으러. 그래서 내가 그때 좀 늦은 거야. 막 뛰어갔어. 근데 바리게이트 있지? 마침 어떤 차가 이렇게 지나가고 난 그게 바리게이트 있는지도 몰랐어. 근데 그 차를 따라서 내가 막 뛰어갔다? 뛰어가는 그 순간에 바리게이트가 그 바리게이트로 내가 맞은 거야.
어.
뒤로 자빠졌지.
뒤로 자빠졌어. 이렇게 옆으로.
네.
이게 이렇게 부러지더라고.
근데 그때 넘어졌을 때 소리 질렀어요?
그래서 내가 못 지르지.
이랬어.
아.
내가 뭐라고 했냐면, 하느님이 교육시키려고 <laughs> 타이밍 딱 봐가지고 딱 꼭 너를 찍은 거라고.
네.
그때 당시에 현영이가 이상하게 운이 안 좋았고 정신이 온전치 않았어. 한마디로 애가 어지러워가지고 그런 나날들을 얘가 겪고 나서 뭔가 은혜를 입은 사람 마냥.
그게 무슨 은혜야, 은혜는.
야, 그것도 일종의 은혜지. 너가 착해졌잖아.
그런 일이 있어도 그런 걸 못 깨달은 사람도 있어.
근데 그런 일이 많이 있진 않아, 현영아.
아, 그래도 제가 옛날에 뮤직뱅크인가? 가십걸? 그 데뷔하셨을 때 그건 제가 생방송으로 봤거든요. 집에서 열다섯 살 때.
음,
새파랗게 어린 놈이.
<laughs> 네, 네.
되게 어리시다. 몰랐네.
그때 그 조끼가 저는 이제 좀 기억이 남거든요.
아니 그때 그 조끼를 왜 입었냐면은
나 진짜 솔직히 말하잖아? 뭔 조끼인지는 아는데 그걸 왜 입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
난 기억나.
그때 네가 화가 많이 났던 건 기억나.
그 조끼를 입어서 화난 게 아니고 그 조끼를 어떻게 입게 됐냐면 그때 뮤직뱅크 의상을 우리가 받았는데 이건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싶어가지고 이사님인가?
나
너네 그냥 이거 입어라.
협찬을 받아왔어.
어어.
그거 어떻게 협찬을 받아왔을까? 그 와중에.
급하게 입은 의상이야 그게.
어, 그 이후로 계속 입지 않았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야, 한 번 입었어.
기억이 계속 나는데.
강렬했나 보지.
네, 좀 그랬어요.
강렬하긴 했어.
네.
그 조끼가.
우리 첫방 할 때도 우리 모텔에서 잔 거 기억나?
음, 음, 음. 옷 때문에.
어, 우리는 의상이 약간 다 조금 문제가 좀 많았어.
문제가 심했어.
에이 때도 우리 뮤직비디오 촬영 당일날 그 아메리칸 오페라 가가지고
아침 일곱 시인가 여섯 시. 근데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 <laughs>
그 언니 그 고코리,
고코리 뭐야? 나의 이름을.
아니, 언니가 활동명을 자기가 지어왔대. 어, 뭔데? 그랬더니 고코리였대.
아니야, 코코리였어, 코코리. 애들이 놀린다고 고코리라고 한 거야.
아, <laughs> 그랬나?
지금도 고코리 언니라고 부르잖아, 진혁이가. 나는 진짜 진심으로 코코리란 이름이 왜 내가 좋았냐면 만화를 좋아했어. 캐릭터 이름이 코코리였어. 진짜 당당하게 얘기했는데 애들이 다 빵 터진 거야.
근데 이거를 진짜 너무 진심인 얼굴로 어어
장난인 줄 알고 애들 처음 웃었는데 내가 너무 진심이니까 애들 당황한 거야. 하지 말래. <laughs>
너무 말릴 법하지 않니?
왜 코코리 귀엽잖아.
언니 나이 먹고서도 코코리 할 거야?
복면가왕 막 육십 주년 나갔는데 이분은 레인보우 가수 코코리입니다. 이래. 어. 요즘 부캐 건성징계 코코리로 다시 시작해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똑까 똑까 똑까.
어, 그거 오늘 같이 칠까?
아, 됐어.
그리고 오늘 언니 나랑 쇼츠 찍을 게 있어.
뭐?
차차를 같이 쳐야 돼.
아, 싫어.
왜?
몰라, 나 싫어, 안 해.
아니 제가 미리 얘기해달라 그랬더니 미리 얘기 안 했다고.
얘 일부러 안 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와서 얘기하면 된다고.
와서 들이밀라고. 야, 그리고 니 혼자야 더.
뭔 소리야, 언니랑 같이 해야 조회수 많이 나오지.
아니에요. 네.
야, 나 이제 유부녀라 별로 좋아하지도 않아.
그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추자고 같이.
춤추기 싫다던 우리님은 차차에 이어 토카토카까지 야무지게 쳐주셨다. 물론 현타도 왔다. 작업까지 끝내고 작업을 끝낸 현영씨.
아, 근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 사다리 있었으면 솔직히 진짜 빨리 끝났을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똥 빠지게 자, 여기 열심히 이렇게 작업한 영상은 이 다음 영상으로 나오니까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출연료 내놔라! <laughs> 이것들아, 이 도둑놈들아.
그럼 가라!